자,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야, 꼴 좋다. 야, 너 먼저 뛰어갈 때도 내가 알아봤어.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요.
야, 너 피 많이 나.
납니다. <laughs> 이거 어떡해.
가만히. 여보세요? 어, 나? 나 지금 혼자 있지. <laughs> 밥? 아, 나 밥 아직 안 먹었지. <laughs> 어, 같이 먹자고? 좋지? 아, 돈까스? 나 돈까스 너무 좋아하지. <laughs> 어, 나 지금 바로 내려갈게. 죄송한데 차는 다른 데 가서 드세요. 순진한 애 꼬시지 말고. 그리고 얘가 어딜 봐서 인상이 좋아요. 뭐 키 크고 훤칠하고 몸 좋고 뭐 그런 거 빼고 뭐가 인상이 좋아요?
만나고는 싶은데 만나면 안 되는 사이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런 게 어딨냐? 나는 너 되게 충분히 이해해. 충분히. 나 진짜 완전 이해해. 완전. 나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laughs>
알겠어요. 우리 만나요.
우리 오늘처럼 멋지게 극복해 나가자. 나랑 평생을 함께 해줄래?
오늘 하루 어땠었나요? 많이 힘들었나요? 쉬지 않고 달려왔던 길에서 나와 함께 쉬어가요. 그냥 아무런 준비도 없이 떠나볼까요? 평범해도 좋으니까 우리 함께 가요. 뚜뚜루뚜뚜 행복 가득 담은 배낭 하나 메고서 답답했던 일상과 도심을 벗어나 뚜뚜루뚜뚜뚜뚜 떠나볼래요. 힘껏 살다 보니 무뎌져 헝클어진 머리도 괜찮다며 그댈 안아줄 사람 바로 그대 곁에 있죠. 까만 선글라스 하나 챙겨서 떠나볼까요? 평범해도 좋으니까 우리 함께 가요. 뚜뚜루뚜뚜.
오늘의 주인공 두 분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신랑분이 여기 계세요. 그리고 신랑 신부님을 위해 오늘 깜짝 게스트가 왔다고 합니다. 드릴 메시지가 있다고 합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죠. 아이고, 좀 진정 대면할까요?
신부님 휴지 좀 드려요.
휴지 있을까요? 휴지 좀. 네, 휴지 있어요.
네. 사랑하는 내 전부, 이제는 평생의 동반자가 될 종필아.
오늘은 일생일대 가장 중요한 일을 해보려고 해. <laughs> 눈치가 빠른 너라서 얼마나 가슴을 졸이면서 준비를 했는지 자긴 몰랐을 거야. 완벽히 나한테 속았으니까. <laughs> 항상 벌렁거리고 무계획에 천방지축하지만 평생을 함께하고 싶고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널 만나게 돼서 이렇게 특별한 장소에서 평생 기억에 남을 프로포즈를 해주고 싶었어. 지금 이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이길 바라면서. 나 근데 분명히 편지 30번 넘게 읽었는데 자기 앞에서 읽으려니까 연습해봤던 게 소용이 없어. 내가 보는 종필이는 사소하고 작은 거에도 아기처럼 크게 좋아해주고 행복해해. 그리고 이 세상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분명 다른 점도 많지만 그 다른 점들이 우리를 더 멋진 부부로 만들어줄 것 같아. 서로의 모습으로 점차 변해가는 그 모습들이 난 너무 좋거든. 전에도 말한 적 있겠지만 나한테 너가 너무 귀한 사람이라 너가 힘든 것보다 내가 힘든 게 낫고 내 행복보다 너의 행복을 바라게 돼. 종필아, 앞으로는 내가 널 더 특별하고 행복하게 세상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남자로 만들어줄게. 언제나 나를 믿어줘서 고맙고 <laughs> 사랑해. 정말 세상에 이보다 더 큰 단어가 없어. 지금은 재미있고 걱정 없이 지내는 우리에게도 많은 일들이 생길 거야. 그리고 우리의 길에 항상 정답은 없겠지만 같이 손 꼭 잡고 행복하게 모든 길을 걸어가 보자. <laughs> 종필아, 내가 널 만난 건 행운이야. 아니, 종필이 너가 날 만난 건 행운이야. <laughs> 종필이를 보면 아직도 떨리는 정은이가 웃는 모습이 가장 멋진 종필이에게.
이거는 이제
나랑 결혼해줄래?
아픈 말 다 잊을 땐 날 찾아와.
정은아, 넌 정말 멋있는 여자란 걸 오늘 한 번 더 느꼈고 종필이랑 천생연분이란 것도 한 번 더 느꼈어. 둘이 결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고 사랑 가득한 인생이 되길 바랄게. 축하해!
정훈아, 힘든 일도 있고 좋은 날도 있겠지만 둘이 잘 극복하고 알콩달콩 열심히 잘 살길 바랄게. 화이팅! 화이팅!
종필아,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고 우리 셋 중에 먼저 갔으니까 우리 금방 뒤따라갈게. 종필아, 생일 결혼 축하한다!
결혼 축하한다!
종필아, 정은이랑 정말 행복한 결혼 생활하고 정은이 진짜 최고, 종필이도 최고.
누님 그리고 형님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형부, 결혼 축하해요.
언니, 잘 살아요.
잘 살아요.
자기 몰래카메라인 줄 알았는데 눈치를 챘는데 약간 지인들까지 이렇게 있을 줄 몰랐고 정말 감동이었고 어제 소방관보다 조금 더 슬펐지만 눈물이 나진 않았어. 그래도 고마워. 사랑해. 화이팅!
종필아, 우리가 결혼하고 혹시라도 엄청 크게 싸우는 일이 있어도 이걸 기억하고 나한테 더 잘해줘. 고마워, 사랑해.